그냥 우리는 다 깨지고 존버하잖아요.
그쵸, 그쵸. 정확합니다.
다 깨지고 그걸 다 맞았어. 내려오는 걸. 주름대로 깨져. 주름을 펴서 깨져.
맞아요, 맞아요.
올라갈 때 못 먹고 내려올 때 깨지고, 올라갈 때 못 먹고 내려올 때 깨지고.
내려올 때 깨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망가졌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laughs> 맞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천이십삼 년 슈카 친구들 직원들에게 어떤 해줄 수 있는 재테크 조언, 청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재테크에 관한 조언.
그렇죠.
일단 니니는 어, 니니는 니니로부터 시작하면 재테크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렇게 대응해라. 음. 네.
손실을 안 보는 겁니다.
이미 불가능하지 않나요?
아, 손실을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망가졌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laughs> 맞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물론 굉장히 리스크한 거에 투자해서 내가 작은 확률로 높은 부자가 된 분들이 있어요.
음, 그 유튜브 많이 봤거든요. <laughs>
굉장히 내가 투자에 성공한 사람인 것처럼 그런 걸 보면은 굉장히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고 싶어요.
음, 많이 봤어요, 제가. 네. 음.
그런데 문제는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아요. 내가 뭐 누구를 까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식의 전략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음.
어쩌다가 십 점을 맞았단 말이에요. 그거는 진짜 어쩌다가 맞은 거예요. 안 맞은
음.
음,
사람이 구십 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다 잃고 안 보이는
음.
음,
거고, 그 맞은 경우만 우리가 유튜브나 어떤 그런 강연 같은 걸 통해서 많이 보게 되면 그런 전략으로 가죠.
음. 음.
그러면 대부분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은 잃는단 말이에요.
음.
제 테슬라를 자식한테 물려주려고 했거든요.
자식도 안 받을 것 같은데요.
테슬라랑 유니티랑 이런 거.
<laughs> 자식이 안 받는 거 아니에요?
저 아직 자식이 없잖아요.
아니, 그 상속세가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걔가 태어나고 어, 어, 엄마 이건 뭐야? 어? 상장시장에 없는데? 이런 주식이 있었어?
이게 뭐야? 고대 유물 아니야?
<clears throat> 뭐 그럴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뭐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 같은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재테크 방법 중에 하나는 잃지 않는 거예요.
음. 이미 이뤘는데요.
아니, 우리가 내가 트레이딩 사업 본부에 있을 때도 우리 팀장님이 맨날 했던 말이 적게 잃어야 번다.
네.
<clears throat>
오.
음.
적게 잃어야 벌 수 있다. 아니, 적게 잃어야 벌 수 있어요. 많이 잃으면 이미 못 법니다. 많이
이미,
그쵸.
잃으면.
이미 채워봤자.
그럼 저희 이미 끝났다는 건가요?
아니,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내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를 찍었어.
음.
네.
그럼 백 중에 이십밖에 안 남았잖아요. 다시 백으로 가려면 몇 배를 벌어야 됩니까?
음, 그쵸.
그러니까.
다섯 배.
음.
그러니까요.
팔십 퍼센트 빠진 거를 원본 가려면 오백 퍼센트가 올라야 돼요.
음.
어,
트레이더 같이 반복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의 방법이 마이너스 갔을 때 안 깨지는 건 아니에요.
음.
조금 깨진다.
조금 깨지는 거예요. 그 폭을
어,
음.
줄이려고 무지하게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맞아.
그냥 우리는 다 깨지고 존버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정확합니다.
다 깨지고 그걸 다 맞았어.
그렇죠.
내려오는 걸.
정면으로.
대응을 안 했죠.
네. 그 다음에 올라오면은 된다.
정면 돌파. 음.
왜냐면 가치 투자를 하라 그래가지고 저는 테슬라를 되게 좋은 가치라고 생각을 해서 오래 갖고 있으려고 했는데 이 정도로 떨어질 줄 몰랐.
제가 진짜 험한 말 안 하려고 그러는데 같이 투자를 하라 그랬지. 진짜 뭐, 어?
남들이랑 같이 했네요, 그냥.
뭐 같이 투자를 하라고도 안 했어요. 뭐 같이. 같이 투자라는 거는 훌륭한 기업을 사라는 말이 아니에요.
음.
훌륭한 가격으로, 훌륭한 가치로 사라는 말이잖아요.
네.
테슬라가 나쁜 기업이라는 게 아니라 훌륭한 기업인데 베스트한 기업에 투자하는 게 가치 투자가 아니에요.
아,
음.
적당, 좋은 가격에.
베스트한 가격을 찾는 게 가치 투자죠.
아, 그걸
기업은 개, 기업은
아.
몰랐어요.
개판일지라도 그 기업의 가치에 비해서 낮은 가치를 찾는 게 가치 투자입니다.
적정한 가격. 그쵸. 아.
엄청나게 훌륭한 기업을 그거보다 더 엄청나게 훌륭한 가격으로 사면 뭐 가치
아.
음.
투자한 거고.
<laughs> 그러면 제가 여기서 물을 타면서 평단을 좀 높여야 될까요?
아니, 회사를 열심히 다녀서 <laughs> 투자를 잠시 쉬는 것이.
네.
예전에 그것도 저희 팀장님이 얘기했던 건데 이런 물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네.
음.
여기다 구멍을 많이 뚫어놔요. 그럼
네.
네.
물을 아무리 넣어도 쫙 빠지죠?
네.
그쵸.
신입사원들 모아놓고 한 이십 분 정도 주고 물을 채워서 바가지로 물을 넣어서 십 분 정도 땡 끝났을 때 가장 높게 차 있는 팀이 우승하는 그런 대회를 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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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콩쥐 게임, 콩쥐 게임.
뭐 콩쥐 게임 같은 거 물
음. 음.
어.
채워넣기, 뛰어가서 물 가져와서 바가지로 넣고 뛰어가서 물 가져와서 바가지로 넣고.
음.
일 등한 팀은 다섯 명이 한 조라고 했을 때 두 명이나 세 명은 구멍을 막고 있는 거예요.
음. 막아야지.
두 명만 뛰는 겁니다.
음.
아.
그 전략이 일 등이에요. 다섯 명이 다 뛰어가서
음.
아.
물을 넣고 또 다 뛰어가서 물을 넣고 하면 다 빠져.
그쵸.
아.
최대한 막을 수 있는 구멍을 많이 막은 다음에 뛰어가서 넣는 팀이 이겼다 라는 얘기를 저한테 그렇게 많이 했어요.
아.
그 말인즉슨 손절을 하라는 얘기일까요?
그 말인즉슨 <laughs> 저는 정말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거를 잘 내가 운용을 할 수 있으면 자기 기술대로 하면 되는데 안 되잖아요.
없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맡겨라.
최대한 가격이 많이 올라갔을 때는 가격이 반대로 내려가 있는 거에 관심을 조금 더 많이 가져요. 거꾸로
음.
아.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요. 주식이 막 올라가서 막 삼천, 사천 막 찍고 막, 막 십 퍼센트씩 맨날 올라간다고 했을 땐 주식 말고 반대로 가격이 많이 내려가 있는 상품들.
음. 부동산을 하라는 말씀이신가요?
저는 작년 내내 얘기했던 게 예를 들면 달러 같은 거.
음.
아.
왜냐면은 경기가 안정화되면은 우리나라 통화가 더 비싸지면서 외화들, 굳이 달러가 아니라 이게
음.
음.
싸져요. 그러면 이쪽에 좀 자산을 돌리고, 아니면은
음.
음.
자, 위험자산이 너무 비싸졌으니까 좀 안전자산, 뭐 예금이나 이런 데 비중을 높이고.
음.
네. 음.
모르니까 잘하는 사람이야 물론 왔다 갔다 하면 되, 되는데, 근데 만약에 지금처럼 막 주식 망하고 부동산 막 나가고 달러 막 비싸지고 하면은 그때 달러를 사야 됩니까?
음, 음. 아니요.
그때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같으면 코스피 이천 왔잖아요.
음.
그럼 저는 사실은 코스피를 늘릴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음.
물론 언제 오를지 모르겠어요. 오 년 뒤에 오를지 막 십 년 뒤에 오를지 영원히 하회할지 모르겠는데 삼천대보다는 이천이
음.
더 관심을 많이 둬야 된다.
관심을 쏟아야 된다. 더 늘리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음.
어렵지만.
음.
반대로 삼천에 가면 이제 줄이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내려가 있는 부분을.
음.
여기서 중요한 게 아래에 내가 많이 갖고 있어서 이미 번 사람이 줄일 수 있어요.
그쵸.
음.
번 게 있어야 줄이지.
음, 그쵸, 그쵸.
야, 번 게 없는데 삼천에서 뭘 줄여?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반대로 마이너스를 많이 안 낸 사람이 이제 이천 막 이렇게 아래 오면은 좀 늘릴 수 있어요.
음.
음,
마이너스가 많이 나면 늘리길 뭘 늘려요? 이미 이만큼 들고서 마이너스 이렇게 났는데
맞아요.
그럼 어떡해요?
좀, 존버밖에 못 하는 거잖아요.
아, 아, 그니까, 그니까, 돌아 돌아 결론은 존버하라.
존버하면 안 된다는 거죠.
<laughs> 아, 네, 이제 알 것 같아. 이게 <laughs> 사장님이 좋은 말을 해줘도 우리가 이해를 못하네.
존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위에서
<laughs>
위에서 그걸 그대로 마이너스를 다 맞고 내려오면은 이게 사이클이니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다시 위로 가면 너는 뭐예요?
본전.
본전도 못 찾죠.
잘해야 본전이잖아요.
네, 네.
시간은 시간대로 지났고
그러니까.
네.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묶여 있잖아, 돈이 지금.
네.
음,
본전이란 말이에요.
네.
음, 음.
오히려 그동안의 기회비용만 날렸어요. 지금 이자
그러니까.
그렇죠.
들어가면은 예금이 사 퍼센트 오
제 말이요.
네.
퍼센트인데
그러니까요.
손절 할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이해도가 우리는, 그러니까 사장님 어떤 저 거시적인 흐름을 좀 얘기해주고 싶은데 우리는 할까요? 말까요? <laughs> 이거밖에 없어.
내가 하고 싶어하는 방향과 좀 사람의 이런 욕망과 좀 거꾸로 갈 필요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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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꾸로. 왜냐하면 지금 가격이 막 떨어져요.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음.
그쵸.
이천, 천오백 갈 수도 있는데 위에서 이만큼 들고 내려온 사람 무슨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팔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손절이에요?
맞아.
던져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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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돼? 존버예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여기서 줄여서 내려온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언제 늘리지?
음.
지금 사야 된다, 오히려.
지금 사야 된다가 아니라 언제 늘릴지가 내 관심인 거예요.
어, 어.
늘릴 돈이 없어요.
그대, 그대의 관심은 늘릴 돈이 없잖아.
네, 네.
언제 던져야 될지가 관심이에요. 방향
어...
아, 음,
자체가 달라요.
아, 생각을 다르게 해야 된다는 거구나.
방향 자체가 달라요. 그럼 이 사람은
음,
아.
늘려야 될 때가 언젠지를 계속 생각을 하고 계속 봅니다. 그 잘 모르겠으니까 조금씩 분할해서 살 수도 있겠죠.
네.
어.
이천 오면 좀 사고 천팔백 오면 좀 사고 뭐 천육백 오면 좀 사고 언젠가 이천오백 가겠지.
그치, 그치. 그쵸, 그쵸.
음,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실제로 올라갈 때 어떻게 됩니까? 돈이 벌리잖아요. 아래 샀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근데 그대는 언제 줄여야 되지?
음,
언제 줄여야 되지? 아, 너무 많이 물렸사다가 예를 들면 뭐 이천오백, 이천육백 가면 그때 뭐야, 본전 거의 오면 팔죠.
네.
음,
그럼 그게 예를 들면 삼천, 삼천오백 갔어요. 돈을 벌었습니까?
못 벌었죠.
못 벌었죠. 그럼 삼천오백 가면 어떻게 해요?
음, 또 사요.
다시 사요. 왜? 내 옆에 사람 다 벌었어 그때는.
그러니까.
집값 다 오르고 옆에 다 부자 되고 코인 부자 되고 주식 부자 되고 뭐 flex 한다고 그러고 난리 치는데 나는 못 벌었잖아요.
어,
음,
맞아요.
그럼 삼천이백, 삼천삼백 가면 마음이 얼마나 급해지는데 그게 그때 뭐 포모라며. 나만 빼고 간다는 거 두려움,
음, 음,
맞아요.
벼락거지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나는 거지인가?
네.
아, 그럴 수 없다라고 온몸을 대서 뛰어들면은 그게 삼천이백, 삼천, 삼천오백이잖아요.
음,
사이클이라며.
예,
음,
그럼 또 내려오겠죠 언젠간.
예.
네.
영원히 올라가는 게 어딨어. 내려오면 다 손해예요.
그러니까.
반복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떡해.
아니, 이게 진짜 이렇게 좋은 명 강사님을 옆에 둬도.
<laughs> 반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뭐 왼발, 오른발 되는데 왼발 하면 오른발, 어? 오른발, 오른발, 어! 오른발! 아니에요?
<laughs> 정확해, 정확해요.
오른발 아니에요?
정확해요.
왼발인가? 그럼 그때도 왼발 하면 오른발이지. 그러면은 늘리고 늘리고 아씨 다 던졌어. 어, 또 늘렸어. 어. 제가 이런 표현 많이 쓰는데 주름대로 깨져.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주름을 펴서 깨져. 올라갈 때 못 먹고 내려올 때 깨지고, 올라갈 때 못 먹고 내려올 때 깨지고, 이게 반복을 해요.
내려올 때 깨지고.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위아래로 움직였는데 나는 마이너스만 쌓여.
어떻게 하지?
음, 맞아요.
음, 맞아.
이게 거꾸로 돼야 되잖아요. 내려올 땐 좀 덜 깨지고 올라갈 땐 많이 먹고 내려올 땐 덜 깨지고 올라갈 땐 많이 먹고 이게 반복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싶죠.
그러니까 이, 사실 이 얘기를 우리가 투자하기 전에 들었어야 돼요. <laughs> 투자하기 전에 듣고 이제 충분한 생각을 하고, 여러분 투자는 신중하게 해, 해야
금융 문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아, 지금까지 얘기했잖아.
회사 열심히 다니라고요. 회사 열심히 다니라고.
지금까지.
회사 열심히 다니라고.
그게 누구나 다 아는 건데 실행이 어려워서 그래요. 욕심을 줄여라.
줄여라.
음.
욕심을 줄여라. 못 줄이겠잖아요.
욕심은커녕 그냥 제 본전만이라도 찾고 빨리 이, 이 자리를
욕심을
그 마음이 욕심이야.
떠나고 싶어요.
복구가 욕심이야. 복구가 욕심이야.
욕심을 왜 못 줄이는지 아십니까? 번 게 없어서 못 줄여요.
네. 아니 조금 이제 조금 벌었죠. 근데 이제 그거는 그거는 이제 이미 옛날에 끝났고 번 거는.
그 정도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난 뭐 남들은 뭐 몇천 벌고 막 집값 막 몇 억씩 올랐다는데
음, 맞아.
음.
나는 끝, 끝 무렵에 들어가서 뭐 이삼백 벌었어.
맨날 읽고 있어. 음. 음. 어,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면 뭐 잘해야 오백 벌고. 뭘 줄여?
정확. 정확.
내가 줄일 게 있어야 줄이지. 뭐 이삼백에서 이십 줄이나?
내가 처음부터 시작하면은 이제 그렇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지금 시작하면 돼요. 지금 시작하고 있잖아요. 올해 시작된 이천이십삼 년.
그래서 다 <laughs> 잊으시오. <laughs> 지난 거를 잊으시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잊어요?
<laughs> 잊으시오.
아무튼
아닙니다. 네, 그대 계좌를 보고 있으니까 음, 대담한 친구다.
네.
그대의 그 실행력. 어쩜 이렇게 실행을 잘했지?
아니, 저도 멀지 않아요. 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낯설지가 않아서.
음. 음. 근데 우리 같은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왜?
그니까요.
저희만 이런 게 아니고.
그리고 생각해보면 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럼 빠질 때 반대편에 이 빠지는 거를 메꿔줄 수 있는 자산을 내가 들고 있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근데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게 없었어. 음.
그냥 다 맞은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그게 제가 왜 그랬냐면 제가 주식 계좌를 그 미국 주식 하시는 분한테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가는데 어떠세요? 근데 그때 테슬라가 엄청 높았을 때. 아, 다 좋은데 석유나 코카콜라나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때 보니까 가격이 개판인 거죠. 내가 이걸 왜요?
음.
이러면서 그냥 흘려들었는데 그때 그걸 만약에 샀으면
그게 맞았다. <gasps> 그게 맞았다.
막 그렇게 가격이 올랐을 때는 그 반대편에 있는 자산을 이게 헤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매력이 없었어요, 그때는. 음.
서로 상관관계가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거꾸로 가는. 근데 얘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빠졌어요. 아니, 오십 퍼센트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럼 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오르잖아요.
달러나 이런 거. 음, 음,
그럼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한 이십, 삼십 퉁치면 한 마이너스 이십밖에 안 깨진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은 나중에 이렇게 됐을 때 얘를 팔고 얘를 좀 늘리면 얘가 다시 올라가면은 순식간에 그걸 메우면서
음,
음.
플러스만 남는 거죠. 또 위에 오면은 또 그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되고 이걸
음.
음,
반복하면 플러스가 쌓이는 건데 반대로 하니까 마이너스만 쌓이는 거죠.
음.
물론 자기가 특별한 주식 피킹 능력, 주식 선택 능력 같은 게 있고 나는 매매의 천재인 것 같아.
시간 여행자야, 막.
없어요. 아니, 안 돼.
그러면 하면 되는데 제가
<laughs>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야.
<laughs>
보기에는 거의 대부분의 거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지속 가능하지 못한 전략일 때가
음.
음.
굉장히 많다.
무슨 방이냐? 리딩방.
리딩방.
요 핸드폰으로 가끔 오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공칠공, 뭐 공공칠
음.
네.
어쩌고, 뭐 한 달에 백이십만 원 내면은 몇 퍼센트 합니다.
그쵸.
음.
뭐 요런 것들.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한 전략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
뭐 해외에 뭐 있고 막 그렇잖아요, 보통.
음,
리딩방 같은 거를 만약에 지속 가능한 전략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이거 진짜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의 투자자문사나 투자자산운용사 세우기 어렵지 않거든요.
음,
음.
세운 다음에 내가 수익률 만약에 일 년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 꾸준히 나온다. 돈이 엄청나게 몰릴 거 아니에요. 내
그쵸.
음,
이름으로 된 펀드에
맞아.
음,
막 천억, 이천억, 삼천억 계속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근데 공시도 됩니다.
음,
그러면은 거기 들어온 수익에 보통 이 퍼센트는 수수료를 받아가요.
음, 음,
그 정도 스타면은 이 퍼센트 그 이상도 받아갑니다.
음.
음,
천억 들어오면은 이십억, 일조 들어오면 이백억이에요.
<gasps> 와. 우와.
음,
그 정도 수수료가 매년 내가 받을 수 있어요. 만약 그런 기술이 있다면. 또 우리나라에 요즘에 뭐 액티브 펀드 다 되죠?
음,
자신 있으면은 들어와서 그 게임에 공식적으로 플레이어로 참여하면 돼요.
음,
어.
근데 참여 못 하잖아요.
그쵸.
네.
참여 못 하고 그런 식으로 리딩방 만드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아니, 프로 바둑기사가 될 수 있다니까?
어.
되면 엄청나게 성공할 수 있는데
아.
음,
실제로 그 프로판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밖에서 입으로만 나는 얘네보다 뭐 하면서 아무, 아무것도 공시가 안 되기 때문에 뭐 계좌도 뭐 알 수 없고 그
음, 음,
아.
사람들이 뭘로 돈을 버는지 실제로는 그 리딩방에서 그 여러분들한테 받는 백만 원, 뭐 오십만 원 그 수수료로 돈을 버는 수도 있다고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누구 이름 파는 이런 리딩방 같은 거를 믿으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그게 지속 가능한 전략이면 미국에서는 심지어 그 연봉이 일조 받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음.
그 펀드 매니저.
연봉이 일조.
연봉이 일조, 연봉이 일조.
음,
연봉 육천억, 연봉 칠천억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자기 이름을 딴 그런 자산운용사, 투자자문사 운용을 해서 돈을 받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방법이 있는데 거기 안 들어오는 이유는 다 이유가
음,
음, 이유가 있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방법이 있어요.
음. 그냥 어쨌든 해칭을 하라는 거죠, 결론은.
그렇죠.
개인이 꾸준하게 벌 수 있는 건 물론 초장기 투자를 하는 뭐 그런 방법도 옛날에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던 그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약간 자산 배분을 좀 해야 된다.
네. 음.
다만 이제 우리 이공삼공 같은 경우에는 자산이 너무 작아서 자산
맞아요. 나눌 게
맞아요. 노는 게
배분을
없어. 나눌 게
없어.
자산 배분을 못할 정도의 크기가 뭐 작은 경우가 있죠.
없어.
음, 음,
그, 그 저축 같은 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걸 좀 먼저 좀 불리는 생각을 좀 많이 하죠.
맞아요.
뭐 저축도 하고 좀 뭐 투잡도 뛰고 뭐 둘이 같이 벌고 어떻게 어떻게든 눈덩이를 좀 크게 만들어서 굴릴
음,
맞아요.
생각을 예, 하게 되는 게 그래서 많지 않나.
음,
반대로 말하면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한 것도 사실입니다.
음, 음,
충분하게 배분이 가능한 거예요. 안정적으로. 시드머니라 그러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네.
물론 여기는 시드머니가 문제가 아니라 안 잃는 게 문제다. 안 잃는 거.
투자왕.
옛날에 뭐 워런 버핏이 얘기했다며요. Never lose your money가 되게 유명했어요.
네.
음,
절대 돈을 잃지 마라. 처음에 농담으로 유명했습니다.
음.
아니, 야, 주식하는데 당연히 안 잃고 싶지.
어떻게 안 잃어.
야, 그걸
어.
음, 읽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요.
원, 그걸 원칙이라고 얘기하냐? 야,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그게 원칙이에요.
Never lose하게 자산을 배분하고 never lose 하겠다는 마인드로 주식을 봐야 되는 거예요.
절대 안 죽겠다. 음.
음,
엄청 벌어야지라는 마인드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음,
아.
가격 아, never lose 할 것 같아. 이 가치에 비해서.
음,
그거를 끝까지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음,
시각의 차이가 있네.
근데 보통 never lose 하려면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을 때가 대부분 never lose 한다는 마음이 들어요.
그쵸. 음,
테슬라 가장 좋을 때는 never lose 한다기보단 굉장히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폭발하는 때잖아요.
음.
위아래가 다 열려 있을 때.
달나라 가서 테슬라 타는 줄
음.
그러니까 화성 갈 때.
알았죠.
그러니까 위아래가 다 열려 있을 때보다 아래가 막혀 있는 거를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솔직히 저도 회사 들어오기 전까지는 아예 관심도 없었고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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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장님 얘기를 들을수록 이거 무조건 빨리 접해야 되는 얘기다. 저처럼 니니처럼 이미 삼성을 팔 층에서 사고 망한 <laughs> 상태가 아니라
음, 음.
아니, 이건
구 층에서 산.
어, 그치.
주식에 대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
주식이 안 할지라도
어. 그쵸, 그쵸.
음,
그냥 금융에 대한 마인드는 진짜
돈 어디 있어요? 창고에 있건 은행 계좌에 있건 어디에 있건 하여튼 다 그게 다 배분입니다.
보증금, 보증금. 그러니까요.
음,
다 내 자산이 어딘가 배분이 돼 있는 거예요.
음.
어디에 있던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뭐 뒷마당 뜰에 있고 은행 계좌에 있고 적금에 있고 전세금에 있고 이 전체가 내 자산이잖아요.
음,
그쵸.
네,
그럼 이 자산의 일 년 수익률이 얼마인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내가 이 자산을 어디에 놔야 이 일 년 수익률을 제일 높일 수 있을까? 이거잖아요, 결론은.
맞아요.
음,
내 이 동그라미 중에서 요만한 주식 한 주가 뭐 백 퍼센트 오르냐 이백 퍼센트 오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음,
내 자산 전체가.
내 전체 자산이 어떤 수익률이냐가 결국에 내 부를 좌지우지합니다.
음,
네 핸드폰에 들은 그 종목 하나 백만 원짜리 샀는데 백오십, 이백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소위 말해 자산 배분이고 주식을 전혀 안 할지라도 음.
음,
플러스로 나서 이 공이 커져야 될 거예요. 이 공이 마이너스로 가기 시작하면 이제 힘든 거죠.
음.
그러니까 누구나, 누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빨리 금융 도서 좀 내주세요. 이거 진짜 꼬꼬마 친구들이나 청소년들 진짜 알아야 나중에 미래에 투자할
음, 음.
아이, 뭐 제가 뭐 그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뻔한 얘기를 하는 거고,
때.
나와 있는데 왜 나는 몰랐지?
우리는 또 왜?
어, 넌 책을 안 읽으니까요.
<laughs>
네. 미술 잘 그리는 법도 다 책에 있어요. 뭐 다 있죠.
그쵸.
회사 일 열심히 하는 법도 뭐 다 아는 건데 안 하는 거니까.
그건 맞네. 뼈저린 또 반성을 이렇게 새해 목표를 세워, 세우다가
예.
니는 올해 안 잃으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삼 대 서터리머는 너무 많이 벌 거니까
아, 근데, 음,
아, 못 번다고요.
그 번 돈을 조금 배분을 해야 될 것 같다.
못 벌어요, 못 벌어.
우리 루댕! 루댕. 도대체 얼마나 벌지? 매달 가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별풍 순위 이런 거 나오거든요. 너 딱 기다려. 그리고 나와요. 도네이션 순위.
저는, 저는
네, 검색해 보겠습니다.
어,
순위에도 없어요.
도네이션 순위.
순위에도 없어요.
음.